А ну иди отсюда, блядь. Мудила снежня, блядь, набила, я тебе тут чё, блядь?
어, 엄마가 오줌 싸겠다. 어떻게 하는 거지?
А? Вот, видишь, сейчас они вот так делают. Я когда в банк езжу, в банк езжу, я ж там и так ставлю.
지나간다, 지나간다. 온다, 온다, 온다.
Там по сорок.
아, 코코는 너 재밌어? 코코 재밌어?
А сколько эти машины в день?
재밌어? Так он не включен еще.
А чё, нет? А я... Блять. Ну не считаю,
고난이도 등장.
Обожди, читай. 어린이, блин, нет.
네, 이쪽으로 천천히.
아, 엄마가 잘하네.
그 잘한 부산 부산 길이랑 잘 맞는데?
아니지.
맞아, 맞아.
아니야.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 맞아.
Мама бы побыстрее, бля, с города выехать, мама еще куда-то поперлась.
음.
식당들이 맛있다. 코코야, 가자. 일로 와. 일단 여기 가. 음, 너무 예쁘다. 좋아? 코코야, 우리 아들. <laughs> 내 남친. 내 남친. 남자친구야. 사랑해요.
꺼낸다, 꺼낸다. <laughs> 꺼낸다, 꺼낸다. V. V. <laughs> 거북섬. 가보자. 아이고, 코코, 아이고, 엄마 바라기. 아이고, 엄마 바라기. 어디 가지를 못하겠네. 정말로. 아휴, 좀 들어가 봅시다, 거북섬. 왜 자꾸 저기 있지? 엄마가 안 가니까 코코가 안 가고, 그러니까 나도 못 간다. 나 들어가 보고 싶은데. 가자. 코코야, 그쪽 말고. <laughs> 코코 등산한다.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와, 예쁘다.
Прямо смотри на камеру.
코코야, 괜찮아. 기다려. 기다려. три, три, два, один. Нет, чуть-чуть вот сюда. Чуть-чуть. Чуть-чуть вот сюда. О. Чуть-чуть, чуть-чуть, чуть-чуть. Окей. Девять, восемь, семь, шесть, пять, четыре, три, два, один.
Где он? Вон там, что ли?
Нет, туда, ну, на мои.
자, 잘해보자 부산아. 잘해보자. 잘해보자. 화이팅.
얼마나 뭐?
얼마나 드, 든든해요 보자. 엄마 빨리 와요.
아, 그래?
엄...
알았다. 얼마나 든든해요? Сюда.
<laughs> 오, 든든해. 어.
Сюда.
엄마.
Я не буду сюда.
아, можно, можно, можно.
Вес. Я вес, ну все равно, ну не надо.
Они показывают.
Как что мне говорит?
<laughs>
얼마나 뭐?
엄마 송도에서 뭐? <laughs> 오! <laughs> 오, 괜찮은 거야? 괜찮네. 어, 어. 오, 오, 대박. 어, 어. 괜찮아. <laughs> 괜찮아. 아, 이거 잠시 들어갔다.
괜찮지?
어, 완전 든든하다.
야, 엄마한테 진짜 선물 잘 샀네.
엄마, 엄마 선물?
<laughs> 아니, 아니야.
<laughs> 내 건데. 내 건, 내 건데.
이런 거 나한테 필요해, 진짜. 이거는 바쁠 때, 이거 저리 가라.
어, 어, 어.
저리 가라. 바쁠 때 딱 씻고도 진짜.
<laughs> 내가 너무 조심해. 엄마, 이거 조심.
아니, 집에 출발하면 이사까지.
캐리어 괜찮네. <laughs> 아니, 엄마 조심.
어, 진짜 괜찮아.
엄마 이제 바퀴가 얼마나 조용한지.
엄마한테 선물 줄래?
아, 내 거, 내 거. 이거 비밀번호.
아니, 뭘 뭐.
엄마. 아니야, 엄마 이거 비밀번호.
엄마 선, 엄마한테 선물 줘.
엄마 여기 비밀번호, 비밀번호 있는데 이거 내가 해놓고 엄마 못 열어요.
엄마 알아서 할게. <laughs> 엄마 알아서 할게.
<laughs> 엄마 이거 절대 못 열어. 절대 못 열어. 강아지도 놀랬다. 강아지 놀랬다 지금. 엄마. 엄마, 엄마, 내가 이렇게 이제 엄마 괜찮아. 망가지지 마. 엄마 망가지지. 엄마. 아니, 한 자리에서 빙글빙글.
출발.
한 자리에서 빙글빙글. 나도 바꿔자. 맞다. 밖으로.
와, сидеть ровно, а то мы, блядь, сейчас
오. 우리만 조용하면 다 조용해. 오빠, 오빠 이거 뭐 이런 무게도 진짜 가벼워. 조금 조금 그러자. 아니야, 이거 절대로 끄딱 없다 했어요, 엄마. 이거 절대 저 조금 들어갔는데. <laughs> 비행 가야 돼요. 나 바빠요.
야, 네 돈이 그렇게 많아?
나 바.
역시.
이게 캐리어가 삼 밀리미터 볼리카 폴리카보네이트 재질 재질.
그거는 모르가노?
다시 들어봐요, 엄마. 캐리 이 캐리어는 삼 밀리미터 폴리카보네이트 재질.
모르가노?
<laughs> 엄청 좋은 거야.
아, 그래, 엄청 좋은 거.
어제도 이 친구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사를.
아니, 얘는 진짜 말해. 나는, 닌, 나 알지? 말, 맞지? 아, 따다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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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이 없어, 없어. 그래서 엄마한테 이거 완전 많이 필요해. 단단해요. 어?
아니, 그쵸. 알겠어, 엄마.
잘해볼게요.
엄마 왜 자꾸 엄마가 가져가려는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다. 엄마, <laughs> 엄마 제발. 카드 주면 되나요? 어, 엄마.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올게요.
다음에도 엄마.
감사합니다.
여행 되세요.
에이.
네, 엄마, 엄마, 엄마 이거 새똥 맞았어요.
어?
새똥.
뭔 쓰던?
새똥 맞았어. 여기. 새똥.
야, 이 새끼야, 무조건 여기가, 여기, 여기 무조건 뭐야, 이거니.
<laughs> 새똥 맞았어요. 어, 어, 고마워요.
아니,
어, 진짜 감사합니다.
나 우리
와, 이거 맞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괜찮네. 어, 그 오래 안 돼서 감사합니다. 어, 햇빛, 햇빛 떴네.
출발.
어, 이쇼다 와. <laughs> 엄마, 이거 진짜 부러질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엄마.
야,
아니야, 엄마 어디 아니야, 아직 아니야. 엄마 아직 아니야, 아니야.
호호, 진짜.
띵, 띠리딩.
아, 걔는 자돈이 아니라, 얘 자돈이구만.
오, 어, 불쌍해. 앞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걸? 이렇게 열고 이렇게 열리거든요. 그러면은 맨 껍데기, 맨 바닥층까지 다 볼 수 있어요. 다 이렇게 오! 봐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바닥에 어 뭐 여권을 갑자기 바닥에 저기 맨 끝, 끝에 냈었어. 이거 하나만 열면 돼요. 하나만 딱 열고 슥 나의 여권 차. 이게 높고 <laughs> 길기 때문에 그래서 높고 긴 물건도 간편하게 잘 쓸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바이.